컴백 유저 특전으로 컴백 유저 패키지 이만 디나가 몇 개월 안 했는데 벌써 컴백이야? 감사하네. 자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워록 들어왔고요. 워록은 자주 하진 않는데 가끔 하면 진짜 뒤지게 재밌는 게임이어가지고 시청자분들 한번 좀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아아 아, 잠깐만, 그 전에 아이템 사야 돼. 이게 장비전을 할 거기 때문에 중화기병으로 할 거면 제블린, 어 제블린 사고, 그러면 장착을 해야 됩니다. 일단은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공병은 탱크나 비행기 같은 거를 수리하면서 싸울 수 있는 거고, 의무병은 싸우면서도 치료하는 거, 정찰병은 좀 스나이퍼, 전투병은 대인에서 이제 좀 유리하고요. 중화기병은 그 말대로 이제 뭐 날아가는 거 뭐 이제 유도로 쏘거나 그런 건데, 알피지 피씨방이 아닌데 피씨방 총을 주는 행정병은 없냐고요? <laughs> 제가 행정병이에요. 이십이 사단 공병대대 보급계원 출신 플레이어가 행정병입니다. 자, 이제 방 파겠습니다. 들어와 주세요. 아! 됐다. 야, 고수 왔어, 고수. 아니, 짝대기들밖에 없는데 지금 혼자 중령이야. 걱정마, 걱정마. 내가 요격시켜줄게. 아, 오랜만에 하네. 아, 이게 존나 웃음벨이에요, 진짜. <laughs> 바로 중화기병으로 하고. 아, 잠깐만. 어, 야, 야, 비행기 드리프트 한다. 아, 야, 야, 공병 이거 고쳐. 공병 이거 고쳐놔. <laughs> 아, 내려, 내, 내려. 아, 됐다. 왔다, 왔다. 저기 왔잖아. 기다려봐. 내가 이거 스팅어 유도거든, 이거. 바로 lock on. 그렇지, 그렇지. 야, 터진다, 얘. 잘 가시고. Adiós. 바로 컷이죠. 야, 내려! 내려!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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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아니, 씨! 누구냐? 아, 누가 갖다 박았냐, 이거? 아, 이거 경련 오는 거 봐봐, 씨. 내가 이거 좀 비행기 운전 잘하거든? 나 이렇게 시프트로 lock on을 시켜요. 그리고 최대한 높이 올라가야 돼. 아, 됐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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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병! 공병! 비행기 갈아야 돼, 이거. 야, 고쳐놔, 이거. <laughs> 어, 아파치 헬기. 야, 너 헬기 금지라니까. 너 운전 못하잖아. 근데 얘 한번 믿어보자. 얘가 운전 잘 못하거든요. 실제로 이제 잼민이 친구인데 한번 믿고 가보겠습니다. 뒤질래? 아니, 실력이 안 느냐 너는? 아니, 저 헬기가 얼마짜린데 지금. 어디 갔어? 어, 꼬리 잡았어. 수고해. 자, 이렇게 꼬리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. 실제로도 탑건 영화를 봤는데 거기서도 꼬리를 잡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적 기지까지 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내려줘요.
<laughs> 그 깝치네 이거? 핵인가? 저거에서 어떻게 죽임? 자, 야, 야, 우리 점령이다, 점령! T 누르면 미니맵 뜨거든? 그 깃발에 서 있으면은 퍼센트가 올라가. 어, 저기 적기 하나 있다. 저 꼬리 잡아, 꼬리. 꼬리 잡으면 이기는 거야. 잘 가시고. 거의 탑건. 자, 내가 적기지 가가지고 좀 비행기도 다 부셔놓을게. 오케이, 불 내놔, 불만 내놔. 그 다음에 잡아. 아파치 헬기 저 내 거다! 자, 갖다 직구 박아버리고. 아, 이게 또 됐다. 왼쪽 뭐야? 아야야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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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니, 공격 헬기가 아니네 이거? 근데 헬기가 선의 능력이 좋아가지고 유도 같은 거 잘 안 맞아요. 야, 잠깐만, 이거 이거 버려야겠다. 적 재산 없애는 거야. 아, 어, 너네 자꾸 그러면? 아, 잠깐만. 그래도 야, 적 재산 다 부시는 중. 진짜 나 잘하고 있는 거 이 정도면은. <laughs> 그럼 컷. 얘들아, 내가 적 재산 다 부시는 나이스 컷. 아, 피가 없었어. 자, 자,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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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튀자! 그렇지, 나이스. 어, 헬기 운전 잘하는데? 어, 여기 밑에 뭐 있다. 아래, 아래 탱크 밑에, 탱크 쪽에 사람 있어요. 나이스, 잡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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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, 잡았어. 오, 아니 헬기 운전 너무 잘한다. 어, 저기 온다. 튀자! 이! 야, 상대팀 점령 너무 잘한다. 뭐야 저거는? 얘들아! 스파이 들어왔다, 스파이! 얘들아, 우리 기지 스파이 들어왔어. <laughs> 뒤졌네. <laughs> 나이스. 아니, 뭐야 이거. 나이스! 오토바이 컷. 꼬리 잡아, 꼬리. 꼬리 잡아야 돼. 뒤져! 그렇지. 아, 졌다. 사실 이거는 손풀기 맵이었고 진짜 개재밌는 거 있거든요. 어, 컷. 오, 이렇게 잘 맞아 이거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호떡 줄게! 자, 호떡 줄게! <laughs> 음, 맛있다. 바로, 바로 제블린. 어? 뭐야, 왜 터지냐 이거? 음, 너무 깝쳤고. 호떡 줄게, 호떡!
<laughs> 얘들아, 호떡 장사 잘 된다. 나 호떡 좀 팔고 올게. 어, 잠깐만, 온다. 호떡 드세요! <laughs> Nice! 가자, 가자, let's go, let's go. Nice! 바로 알피지 컷! 아. 이, 저, 저, 저. 야, 좀만 유도해봐! 호떡 드세요! 저기 좀 치는데? 뭐야, 이거? 잘 먹어. 어. <laughs> 뭐야, 얘는? 우리 기지에서 그러고 있어. 그렇지! 뭐야, 너는? 아유, 씨. 숨어, 숨어, 숨어서? 호떡 드세요! <laughs> 야, 얘 수리하고 있었어, 미친. 아니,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거야, 저격으로. <laughs> 아니, 이게, 이거 왜 안 맞는 거지? 아니, 씨, 어떻게 쏘는 거야? Nice. 하나 더. 어, 약간 쏘는 법을 알았는데? 야, 야, 야! 여기 있잖아! 아! 어? 와, 이거 줌. 와, 줌 반동 개작살 나는데? 여기 있다. 일로 와! 씨! 아, 어떻게 맞지? 오, 야, 그래도 우리가 점령 많이 했다. Nice! 컷! 다음. 어, 이거 뭐야, 이겼다. 상병 이호봉 됐대. 광인전이요? 나 그거 일부러 안 하고 있었는데. 약간 디펜스인데 몇 라운드까지 맞고 이런 거 있잖아. 이거 재밌어. 이거 뺑뺑 돌면서 총알 먹고 하는 건데 제일 좋은 게 중화기병? 제가 했을 땐 그렇게 했거든요. 중화기병으로. 자, 여기에 뭐 실험체들이 있나봐. 얘는 진짜 광인이야. 미친 사람이야. 웨이브마다 막 몰려와. 그래서 그걸 다 버텨야 돼. 갖고 얘네 파란색 옷 입은 애들은 진짜 너무 쉽고 나중에 개 몰려옵니다. 이거 몇 웨이브부터 무슨 보스몹 같은 애 나오거든요. 자, 크러셔라는 친구 나왔는데 따따 보면 됩니다. <laughs> 어, 어디 갔지 크러셔? 아, 여기 아직 위에 있다, 위에. 오!
나이스! 컷! 야, 바로 나오거든. 빨리빨리 충전만 하고 바로 바로 올라가자. 이게 십팔 웨이브가 끝으로 나도 알고 있긴 한데 얼마 안 남았거든? 아, 아, 아 이십이 마지막이에요? 자, 내가 최대한 잡몹용으로 할게. 이게 어차피 범위 공격이니까. 어어어! 아니, 아, 제발! 아니, 이게 대포가 우리 팀한테도 막히면 딜이 안 들어가서. 아, 이게 <laughs> 씨. 아, 진짜 트롤이네. 또 혼자 남았는데? 자, 장인 초대석. 와, 타이밍 봐봐. <laughs> 개 잘해. 근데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? 어? 끝났다. 아, 나이스. 못 깰 수도 있어요. 아, 그런 말 금지. 야, 수류탄을 이 새끼야. 저한테 해야지. 이 아유, 그 뭐하냐 쟤? 헐! 됐다, 나 혼자 남음. 내가 또 극적인 상황에서는 집중력이 높은 편이거든. 우와! 재밌었습니다. 워록.